안녕하세요. 맛팩토리 입니다. 오늘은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꽈리고추 황태 조림을 준비했습니다. 황태채 오십 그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꽈리고추 이백 그램은 깨끗하게 씻어서 꼭지를 떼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파 오십 그램을 채 썰어줍니다. 대파 한 뿌리는 어슷썰기 해주세요. 홍고추 두 개는 쫑쫑 썰어서 준비합니다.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양조간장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물엿은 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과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양념을 잘 섞어서 끓여줍니다. 황태 오십 그램을 먼저 넣어 볶아줍니다. 소고기 다시다 일 티스푼을 넣어서 감칠맛을 더해주고요. 분량의 꽈리고추도 넣어서 볶아줍니다. 양파와 대파도 넣어 볶아주세요. 설탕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꽈리고추가 나른해지게 볶아주세요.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 간이 부족해서 멸치액젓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줬습니다. 깨와 붉은 고추를 넣어서 중불에서 십 분간 조리해주세요. 황태가 부드러워지고 국물이 졸아들면 완성입니다. 능이 백숙집에서 나온 밑반찬이었는데요. 너무 맛이 있어서 제가 세 접시나 리필해서 먹고 여러분들에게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집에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능이 백숙집 평이 좋아서 갔는데요. 아마도 밑반찬 간이 딱 떨어져서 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